Hello. 오늘은 가을가을하게 바바리를 입어봤어요. 오늘은 어디를 가냐면 1일 알바를 갑니다. 아는 언니가 운영하는 카페에 1일 알바를 가게 됐어요. 예전에 한번 간 적이 있는데 오늘 오랜만에 또, 오, 햇빛이 엄청나네. 자, 이렇게. 네, 머리로 <laughs> 햇빛이 가렸어. 오늘도 오랜만에 가게 돼가지고 차를 가지고 위치가 종로예요. 서울 종로. 거기까지는 차를 가지고 못 갈 것 같아서 중간에 차를 주차하고 그리고 저는 지하철로 움직일 예정입니다. 이렇게 차를 가지고 가려고 했는데 주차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안 될 것 같아요. 그냥 좀 어디 대볼까 했는데 아무리 지금 출발하고 지금 한 30분이 됐는데 <laughs> 아무리 생각을 해도 될 데가 없을 것 같아. <laughs> 그래서 괜히 힘드니 여기 근처에다가 차를 대놓고 갈 예정입니다. 이따가 또 카페 일상 보여드릴게요.
밥을
일하는 동안 답답해서 너무 귀가 너무 아파.
바쁜 한 장사, 점심 장사가 끝났고 잠시 쉬는 시간입니다. 잠시. 제가 커피를 잘 만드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내가 만들어주고서도 맛있을까? <laughs> 열심히 잘 만들어 보고는 있습니다. <laughs> 재밌네요. 너무 좋아. 재밌어요. 가장 힘든 게 화장실 가는 것 같아요. 어디 이렇게 특히 이렇게 서비스업 중에는 진짜 그게 가장 힘든 것 같아요. 어서 오세요. 지금 잠깐 여유 있는 시간인데 제가 커피랑 이거 왜 이래? 제가 커피랑 이것저것 만들다 보니까 자신감이 생겼어. <laughs> 되게, 그리고 쉐이크 같은 거 좀 만들고 남은 거 좀 있어가지고 이렇게 숟가락으로 마셔봤거든요. 괜찮아, 괜찮아, 맛있어. 잘 손맛이 있는 것 같아. 그래도 손맛이 살아있는 것 같아. 아주 좋아. 그래도 혼자 지금 보고 있는데 못 만드는 음료는 없었어요. 다 팔았습니다. 예! 기분 좋아. 네, 워낙에 지금 코로나인지 그래서 여행객도 많이 없고 그래서 여기가 종로 근처잖아요. 사람이 너무 없어요. 그리고 내일도 쉬는 날이어가지고 이 근처에 지금 상가권들이 쉬는 날이래요. 그래서 오늘은 진짜 사람이 많이 없어요. 조금 아쉽고 또 저의 지인 언니 가게니까 정말 부흥하고 잘 됐으면 좋겠는데 사람이 너무 없어가지고 길거리에 사람이 안 다녀. 아쉽다. 코로나가 뭐 어쩔 수 없죠. 근데 오늘 날씨는 진짜 최고. 가을을 만끽할 수 있는 날인 것 같아요. 저는 조금 더 잘 팔릴 수 있도록 기도를 하며 <laughs> 손님을 기다리겠습니다.